너 자신의 무지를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라. 나약한 태도는 성격도 나약하게 만든다. 성공한 사람보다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라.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. 상상력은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. 지식에는 한계가 있지만 상상력은 세상의 모든 것을 포괄한다. 신의 삶을 사는 데는 단 두 가지 방법이 있다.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사는 것이다. 우아함은 재단사에게 맡기고 진실을 설명하라. 제품의 가치는 생산에서 찾을 수 있다. 성숙은 다른 사람에 대한 우리의 관심이 자신에 대한 관심보다 더 크다고 느낄 때 나타나기 시작한다. 세상은 살기 위험한 곳이다. 악한 사람들 때문이 아닌 악에 맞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이다. 마음은 낙하산과 같다. 활짝 펼 때야 가장 잘 작동한다. 자신의 운명을 설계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. 보고 이해하는 즐거움은 자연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다. 나는 똑똑한 것이 아니라 단지 더 오래 고민할 뿐이다. 무얼 받을 수 있나 보다 무얼 주는가에 한 사람의 가치가 있다. 의문을 갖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실수하게 된다.